융커스 87 슈투카는 군사 역사상 가장 두려운 무기 중 하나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유도되지 않은 폭탄을 정확하게 목표물에 투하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안된 슈투카는 처음부터 고속으로 매우 가파르게 급강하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폭탄에 충분한 운동 에너지를 실어 기존 폭격기 전술로는 맞추기 매우 어려운 목표물에도 정확히 명중시킬 수 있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에는 많은 급강하 폭격기가 사용되었고 그중 일부는 다른 용도로 설계된 기종을 개조한 것이었다. 하지만 이 독특하고 거의 독수리 같은 형태의 슈투카가 바로 급강하 폭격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슈투카는 연합군과 나치 독일 사이에 거의 모든 전장에서 사용되었으며 루프트바페가 제공권을 장악했을 때 슈투카는 엄청난 정확성으로 선박, 다리, 전차를 파괴하는 매우 효과적인 무기였습니다. 이 항공기가 연합군에게 공포를 심어준다는 사실을 인식한 독일군은 이를 이용하기 위해 예리코 트럼펫이라고 불리는 사이렌을 날개에 설치하여 슈투카만의 독특한 울음소리를 내게 했습니다. 운 좋게 공격에서 살아남은 지상에 있던 사람들조차도 많은 이들이 충격에 휩싸였고 악몽 속에서 그 끔찍한 소리를 영원히 듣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루프트바페가 수적으로 우세한 연합군에게 제공권을 빼앗기면서 슈투카는 독일 공군의 운명이 뒤바뀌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피해를 본 항공기 중 하나였습니다. 슈투카는 새로운 세대의 연합군 전투기와 전투기에 비해 느리고 장갑이 약하며 무장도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이 항공기의 설계에는 연합군이 이용할 수 있는 여러 약점이 있었지만 슈투카에게도 한 가지 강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매우 숙련되고 헌신적인 조종사들이었습니다. 이것은 파시즘을 열정적으로 신봉하며 그 방어를 위해 놀라운 전투 경력을 쌓아 올린 한 조종사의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전쟁 기간 동안 500대가 넘는 전차를 파괴한 슈투카 에이스 한스 울리히 루델의 이야기입니다. Wars of the Worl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다소 냉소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한스 울리히 루델은 지구를 향해 급강하하는 경력을 쌓을 운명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남부 프로이센의 작은 마을에서 자란 한스 울리히 루델은 8살 때 낙하산처럼 작용할 거라고 믿으며 우산 하나만 들고 2층 창문에서 뛰어내렸습니다. 한스는 우산을 낙하산처럼 쓰려 했지만 우산은 뒤집혀 버렸고 그는 화단으로 떨어져 발목이 부러졌다. 루터교 목사의 아들 어린 루델은 학업에서 일부 반 친구들만큼의 재능이 없음을 깨달았다.
하지만 실기 과목, 특히 스포츠에서는 그는 뛰어났습니다. 이처럼 더 유망한 여동생이 가족 자금의 대부분을 받으면서 한스 울리히 루델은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 주로 독립적으로 행동해야 했고, 이는 그의 인생 전반에 걸쳐 엄청난 자기결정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의 전형적인 예로 그는 10살 때 폭설이 내린 후 혼자 산에 올라가 스키 타는 법을 스스로 익혔고, 그 이후로 자연은 그의 마음속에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에게 불행하게도 이러한 자기 결정력조차도 파일럿이 되고자 하는 그의 꿈을 실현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 충분하지 않았고, 결국 그는 자신의 운동 실력을 살려 체육교사가 되었습니다. 이 무렵 아돌프 히틀러와 나치당은 확고하게 권력을 잡고 있었고, 독일이 새로운 공군인 루프트바페를 창설한다는 발표가 나자 그는 마침내 전투기 조종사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기회를 보게 되었고 1936년에 입대했습니다. 그는 동급생들과 어울려 밤늦게 술을 마시거나 파티에 참석하기보다는 맑은 정신을 유지하고 우유를 즐겨 마시며 엄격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했기 때문에 종종 동료들에게 소외당하곤 했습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은 그의 루터교적 가정교육의 결과였습니다. 루델은 자신이 바라던 날렵하고 민첩하며 빠른 메서슈미트 Bf-109 전투기 대신 1939년 9월 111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했을 때 정찰 및 항공사진 촬영 임무를 수행하는 관측기 조종사로 비행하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임무이긴 했지만 루델은 이를 결코 달가워하지 않았고 전투기든 폭격기든 직접 전투에 참여할 방법을 찾으려 했습니다. 1940년에 훈련부대에서 복무한 덕분에 루델은 프랑스와 영국 전투에서의 성공과 참혹한 학살 모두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941년 초 전투부대에 합류하기 위해 청원한 후 그는 융커스 JU-87을 중심으로 한 급강하 폭격기 부대에 합류하기 위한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훈련을 마친 후에도 루델은 여전히 추가 훈련과 이선 임무에 배치되었고 독일이 발칸과 그리스를 침공하는 동안에도 마찬가지여서 그는 매우 답답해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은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려 하고 있었고 그는 세계의 스투카 조종사로서 자신의 실력을 보여줄 기회를 얻게 됩니다. 독일 육군이나 해군과 달리 루프트바페는 나치가 1933년에 집권하면서 만들어진 조직이었고 그만큼 그 내부에는 열성적인 파시스트들이 많이 포진해 있었습니다. 한스 우베 루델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많은 나치들과 마찬가지로 독일이 자신의 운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공산주의를 반드시 파괴해야 한다고 믿었고 그것은 곧 소련과의 전쟁을 의미했습니다. 바르바로사 작전의 규모를 고려할 때 가용한 모든 조종사가 전투 임무에 필요했기 때문에 루델은 마침내 자신이 우상으로 삼던 히틀러를 지원하는 전투에 참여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1941년 6월 22일 점령된 폴란드에서 공격을 시작한 바르바로사 작전은 슈투카 부대들에게 매우 많은 목표물이 있는 환경이었으며 그들은 도로와 철도 다리를 폭격하고 기총소사했습니다. 거의 모든 것이 공격 대상이었고 그들의 임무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았기 때문에 루델과 같은 슈투카 조종사들은 종종 하루에 최대 19시간까지 주어진 모든 주간 시간 동안 반복적으로 임무를 수행해야 했습니다. 슈투카는 범용 지상 공격기가 아니라 육군을 지원하기 위한 무기로 설계된 것이었습니다. 전투기들이 시속 350에서 400마일로 비행하던 시기에 슈투카는 시속 400km 정도로 느릿하게 날아다녔습니다. 전투 하중에 따라 보통 동체 아래에 551파운드짜리 폭탄 한 발과 날개 아래에 소형 폭탄 4발을 장착한 슈투카 조종사들은 루델과 같은 이들이 바닥 창문을 통해 목표물을 발견한 뒤 기체를 완전히 회전시켜 때로는 90도에 가까운 급강에 들어갔습니다. 급강하 중 슈투카는 기하급수적으로 가속했고 설계자들은 자동 펼쳐지는 다이브 브레이크로 급강하 속도를 시속 560km 조금 넘게 제어해 조종사가 공격을 정확히 조준할 시간을 벌었습니다. 무기를 투하한 후 조종사와 뒤쪽 조종석에 있는 단 한 명의 사수는 고속 급강에서 기체를 끌어올릴 때 엄청난 중력 가속도를 견뎌야 했습니다. 루델의 전쟁 초기에 그는 자신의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1941년 9월 독일군이 레닌그라드에 접근하던 중 레닌그라드 운해에서 작전 중이던 소련 해군의 몇 안 되는 전함 중 하나인 마라트로부터 집중 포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루델은 24 천통급 전함의 포를 침묵시키기 위해 파견된 여러 조종사 중 한 명이었고 9월 16일 마라트를 포착했습니다. 공격 도중 루델과 또 다른 슈투카는 러시아 함선을 향해 매우 가파른 급강하를 하며 1000파운드짜리 철갑폭탄을 투하했습니다. 다른 슈투카는 아슬아슬하게 목표를 빗나갔지만 루델의 폭탄은 직격탄을 날려 전함에 엄청난 피해를 입혔습니다. 루델은 처음에는 그 함선을 격침시켰다고 믿었지만 며칠 후 그 배가 공격에서 살아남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승리를 놓친 것에 분노했다고 한다. 1941년 9월 23일 그의 부대가 항구에 정박해 있던 소련 해군을 공격하던 중 루델은 계류 중인 전함을 발견하고 다시 한번 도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항구에서 쏟아지는 대공포 사격에도 불구하고 루델과 또 다른 슈투카는 접근을 시도했고 이어 아흔도 급강에 들어갔습니다. 루델은 고도 1, 0m 미만에서 무기 투하 후 급상승하여 수면 약 3m 위에서 자세를 바로잡았다. 가혹한 중력 가속도 때문에 루델과 그의 사수 알프레드 샤르노프스키 모두 잠시 의식을 잃었고 이후 샤르노프스키는 전함이 탄약고에 명중당해 폭발하면서 주포의 탄약이 점화되는 장관을 목격했습니다.
이어진 폭발로 포탑이 들려 올라가고 상부 구조물과 앞쪽 굴뚝이 우현 쪽으로 넘어갔으며 선체의 앞부분이 파괴되어 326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동부에서 계속되는 전쟁에서 루델의 실력은 오직 전쟁에 대한 그의 집념과 맞먹는 듯 보였고 그는 기회가 될 때마다 출격해 소련군에게 죽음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1941년이 저물 무렵 독일의 운명은 소련의 날씨만큼이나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두꺼운 눈 때문에 동쪽으로의 진격이 멈췄고 루프트바페의 많은 조종사들처럼 루델 역시 비행이 중단되어 항공기의 제빙 작업이 끝나고 과도하게 늘어나 심각하게 지연된 보급선에서 연료가 도착하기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비행이 가능할 때 그는 이제 에르빈 헨첼이라는 새로운 사수와 함께 임무를 수행했으며 헨첼은 앞으로 2년 반 동안 루델과 함께하게 됩니다. 그들 둘과 동료 슈투카 조종사들은 1941년 이 끝날 무렵 신병 시베리아 부대의 반복적인 공항 공격을 막아내야 했습니다. 혹독한 기후에 익숙해진 병사들이었습니다. 1942년 초 휴가를 받아 고향에 돌아가 결혼식을 올린 후 루델은 오스트리아 그라츠의 훈련 부대로 재배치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이 보여준 뛰어난 기술을 훈련생들에게 전수해주길 기대받았습니다. 이 시기 그는 자신의 업적을 인정받아 기사십자훈장을 수여받았습니다. 하지만 동부 전선의 상황이 점점 악화되자 루델은 자신의 훈련 부대를 자원하여 카프카스 지역으로 진격하는 작전을 지원하게 되었고 이는 결국 스탈린그라드 전투로 이어졌습니다. 루델은 다시 한번 뛰어난 실력과 헌신을 보여주었고 1942년 9월에 500번째 임무를 완수했습니다. 5개월 만에 1000회를 넘는 출격을 기록한 루델과 슈투카 조종사들은 뛰어난 명중률로 스탈린그라드의 붉은 군대를 공격했고 종종 독일군 진지 바로 앞에서 공격을 감행했다. 1943년이 되자 소련 산업은 뛰어난 T-34와 같은 전차의 생산을 대폭 늘렸고 이에 따라 루프트바페는 공중에서 전차를 파괴하는 데 더욱 능숙해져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루델은 잠시 전선에서 물러나 37mm 대전차포로 무장한 주-87의 테스트에 참여했습니다. 새로운 슈투카와 함께 동부 전선에 복귀한 루델과 그의 부하들은 1943년 쿠르스크 전투에서 탱크를 격파하는 데 엄청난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 전투는 역사상 가장 큰 전차전이었으며 첫날에만 루델은 12대의 소련 전차를 격파했습니다. 그는 나무 꼭대기 높이로 저공 비행하며 공격했기 때문에 슈투카는 발견하기 어려웠고 새로운 대포로 놀라운 명중률을 자랑했습니다.
그의 탱크 파괴 능력을 강조하듯 1943년 11월 25일 루델은 직접 히틀러를 만나기 위해 늑대소굴 본부로 보내졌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100번째 소련 전차를 파괴한 공로로 기사십자 훈장에 검 장식을 수여받았습니다. 다음 해 3월 그의 부대는 오데사 북쪽에서 작전을 수행하던 중 경험이 적은 조종사 한 명이 소련 전투기의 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조종사는 당황하여 소련 진영 뒤로 도망쳤고 루델은 그를 쫓아가 들판에 착륙한 슈투카를 발견했습니다. 다행히도 승무원들은 살아있었고 루델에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루델은 그들을 태우기 위해 근처에 착륙을 시도했지만 불행하게도 땅이 너무 부드러워 그의 비행기가 빠져버렸고 이제 루델과 헨셸 모두 적진에 고립되고 말았습니다. 4명의 슈투카 승무원들도 강 건너편 독일군 진영으로 가려고 했지만 그 과정에서 헨셸과 떨어지게 되었고 결국 헨셸은 도중에 익사하고 말았습니다. 남은 3명은 계속 전진했지만 기관 단총으로 무장한 러시아 병사들과 마주쳤고 그들은 항복을 요구했습니다. 루델은 소련 포로 수용소에 가기 싫어 도망쳤고 다른 두 비행사는 항복했습니다. 도망 중 적의 총에 어깨를 맞았지만 30마일을 더 걸어 독일군 진영에 도착했고 부하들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이 사건은 루델을 나치 독일의 영웅으로 더욱 굳건히 만들었고 그는 더 많은 보상을 받았습니다. 루델이 전사할 경우 사기 저하를 우려한 히틀러는 그가 작전 임무에 더 이상 출격하지 못하도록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루델의 간청에 히틀러는 그 명령을 철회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조건이 있었는데 더 이상 격추된 루프트바페 조종사들을 착륙해 구출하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루델은 다시 작전 비행에 복귀했지만 이때쯤 하늘의 전세는 이미 연합군 쪽으로 기울었고 독일 상공조차도 연합군 전투기와 폭격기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한때 공포의 대상이었던 슈투카는 이제 머스탱, 스핏파이어, 야크구 전투기들에게는 그야말로 쉬운 먹잇감이 되었고 루델은 몰락해가는 제3제국을 방어하는 작전을 수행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어느 아찔한 순간에는 루델이 이끄는 19대의 슈투카 편대가 100대가 넘는 P-51 머스탱에게 기습을 당했지만 전멸을 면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루델의 리더십 덕분이었습니다. 루델과 그의 새로운 사수는 라트비아 상공에서 격추당했다. 그들의 항공기가 짙은 안개 속에서 나타나자 소련의 기갑 부대 위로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또다시 탈출에 성공했고 몇 시간 만에 바로 그 기갑 부대를 공격하는 임무를 지휘하고 있었습니다. 그 후 그는 파괴된 전차를 점검하다 또다시 부상을 입었다. 그는 그 전차의 승무원들이 살아남아 대공포로 그의 항공기를 공격할 줄은 몰랐고 그 과정에서 다리에 총상을 입었습니다. 그는 간신히 기지로 돌아왔고 좌석에서 내리기 전 통증으로 의식을 잃었다.
1944년 말 무렵이었다. 그가 슈투카를 잠시 내려놓고 지상 공격에 특화된 포커 울프 190 기종을 조종하기 시작한 것도 이 무렵이었습니다. 이 항공기는 자기 방어 능력이 더 뛰어났지만 그는 여전히 대부분의 임무를 슈투카로 수행했습니다. 그는 이미 400대가 넘는 전차를 격파한 전차 파괴 에이스였고 다시 한번 히틀러가 그에게 비행을 그만두라고 요청했지만 그는 또다시 거절했습니다. 1945년 1월 1일 히틀러는 루델에게 금색 참나무 잎과 검, 다이아몬드 장식이 포함된 기사 십자 훈장을 수여해 그를 제3제국에서 가장 훈장을 많이 받은 사람 중 하나로 만들었다. 그러나 그의 비범한 업적조차도 연합군이 사방에서 독일을 압박하는 상황을 바꾸지는 못했다. 1945년 2월 8일 루델은 베를린에서 80km 떨어진 곳에서 소련 전차 13대를 공격했다. 그의 부대는 한 대를 제외한 모든 전차를 파괴했고 마지막 전차를 격파하던 순간 루델은 총알이 기체를 뚫고 들어와 오른발에 타는 듯한 고통을 느꼈습니다. 그는 또다시 부상을 입었습니다. 착륙 후 그는 병원으로 옮겨졌고 의사들은 무릎 아래를 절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런 상황에서도 루델은 다시 비행을 시작했다. 그리고 3월 25일부터 루델은 전투 임무에 복귀하여 제국이 마침내 무너질 때까지 전차 26대를 추가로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그는 베를린에서 히틀러를 마지막으로 만나 총통의 생일을 축하했습니다. 히틀러의 독일이 몰락한 후 많은 고위 나치 인사들처럼 루델도 서방연합군에게 항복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프라하 근처에서 미군에 항복했을 때 소련은 그를 재판에 넘기길 요구했지만 미국은 거절했다. 다른 나치 에이스들과 마찬가지로 그의 최종 전과에는 약간의 논란이 있지만 그가 제3제국의 전쟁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 그는 일반적으로 530회의 지상공격 임무를 수행하고 800대가 넘는 각종 차량과 519대의 전차, 70척의 상륙정과 바지선, 그리고 물론 전함 한 척을 파괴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쟁은 끝났을지 몰라도 루델에게 파시즘의 대의는 여전히 정당했고 그는 남아메리카로 도피하여 자신의 무용담을 기록하고 서구에서 성장하는 신나치 운동을 지원했습니다. 그는 1982년 12월 18일 66세의 나이로 사망할 때까지 독일 사회에서 논란의 인물로 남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무용담과 용기를 존경했지만 그의 나치 운동에 대한 변함없는 지지는 항상 그 모든 것을 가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500대가 넘는 전차를 파괴한 최고의 슈투카 에이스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반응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 영상을 좋아요와 구독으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